안녕하세요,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시즌 첫 라이딩으로 멧돼지 코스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탄천 주차장 도착해가지고 오늘 베로네, 함께할 베로네 만났습니다. 저는 여기 주차를 잠깐 해놓고 이제 중앙해장 거기 가서 일단 보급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탄천 공영주차장에서 5분 거리 해장국집인데 진짜 대존맛 근처 오시면은 강추합니다.
재욱이 형은 안 온다 그랬나? 응. 아, 그래요?
제가 곰탕을 특별히 좋아하진 않은데요.
고기 그 결이 살아있네.
이게 고기가 맛있으니까 수육 먹는 느낌이네요.
안 와요?
한우 같아. 한우.
내가 여기 붙였어.
네? 아,
사실 작년에 만든 스티커인데 겨울 동안 여유가 생기니 여기저기 붙이셨네요.
검정 C4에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늘 함께할 베로니. <laughs> 초계화가 얼마나 왔어?
초기화 안 온 것 같은데.
초계화가 안 왔다고? 아, 그러네. <laughs> 뭐 자전거 한 번도 안 탔잖아. 11월에.
초기화는 안 온 것 같은데 잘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아, 그래요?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실 연대장님. 아,
오랜만입니다.
초계가 많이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완전 <laughs> 오늘 굉장히 걱정하고 나왔는데 연대장님 보니까 마음에 안심이 되네요.
오늘은 완주가 목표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민짱님. <laughs>
복장에서 이미 숨길 수가 없죠. 민짱님은 정말 얼마 안 돼 슈퍼 초 자린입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자린이 포스. <laughs> 오늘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천천히 가요.
옛날 생각나는데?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오늘 멧돼지 코스 60km에 획득고도 500 정도 되는데 오늘 여기서 중앙해장에서 밥 먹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오랜만에 만나서 할 말이 엄청 많은 것 같네요.
자전거 너무 오랜만에 타니까 수다만 <laughs> 출발을 안 해, 출발을.
빨리 가야 되는데.
멧돼지 코스는 한강 자도를 따라가다가 팔당대교 남단부터는 거의 공도를 타야 합니다. 멧돼지를 닮아서 멧돼지 코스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맡아줘요.
사실 한 10여 년 전쯤에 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분원리 분원리 해가지고 어느 날 분원리를 한번 가보자고 마음먹고 이 길로 출발했거든요.
와, 한강 오랜만.
그때는 저도 앞에 보이는 민짱님처럼 거의 준비가 안 된 그냥 한강 라이더였는데 오늘에야 그 길을 제대로 가보네요.
야, 한강 오랜만입니다.
아, 그때는 시간과 정신의 방에서 녹초가 돼버려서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민짱님의 뒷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요.
괜찮으세요?
초기화 오신 줄 알았.
에?
<laughs> 아, 이런 길이 있었나? 괜찮아요? 아, 땀 많이 흘렸네. <laughs> 아, 얼굴이 육수 곰탕이 다 흘러나오는 것 같은데? 아이유 고개. 여기가 아이유 고개예요. <laughs> 미안. 괜히 말 시켰다.
뭐야? <laughs>
초기요?
아, 콧물 나는 걸 찍는 거야?
아, 여기 쉼터인데 저희 민짱 잠깐 기다렸다 갈게요. 괜찮아요?
오늘 어디부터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사람이 바뀌었어.
그때부터 퍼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원래 초기 상태였지만 더 초기화가 된 것 같아요.
삼막사랑 연부랑 갔다 온 거 어디 갔어?
그거 다 잊어야죠.
아. 아니, 잠깐만 보여주세요.
<laughs> 왜?
초기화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소감이요.
아, 초기보다 숨이 차서 죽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속도는 우리 평상시 우리 내는 속도보다는 적게 나와.
아니, 그럼
그런데 숨이 차서 그 이상을 못 내요. 못 밟는 거야.
속도가 안 나오니까 우기가 생기니까 밟게 되는데
아, 날씨 오늘 끝내준다.
이날 기온이 영상 10도까지 올라서 시즌 기분 제대로 살렸습니다.
무슨 산이지? 저는 그래도 2주에 한 번씩이라도 타서 그런지 숨이 지금 하나도 안 찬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아이유 막 올라오는데 막 코가 이렇게 좀 나오는데 그 옆에서 오면서 나는 경내 지은 줄 알았더니 <laughs> 카메라가 나한테 돌려가면서 찍고 있더라고.
이 지금
<laughs> 15km 500?
여기다 한번 찍어봐야겠다. 땀, 여기 흐르는 이 땀. <laughs> 아, 어떡해. 좀 있으면 3등급 업힐 하나 있는데. 3등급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죽었다. <laughs> 뭐 그런 거.
약간 맥강님 그쪽 트리로 가는 거 아니야? MTB로 로드 따는 그쪽으로? <laughs>
맥강님, 아, 시간과 정신의 방. 여기 와봤어요?
한 번 와봤어요.
와우.
그때 같이
같이?
야유회 때.
또 말고. 시점에. 아,
잘 왔어. 할만해? 어? 어? 잘 쫓아가겠습니다. 아, 근데 잘 쫓아왔어.
여기는 저 뒤에 라이트 있어요? 라이트?
네, 있어요.
라이트 켜고 가는 게 좋을 거예요. 잠시만요. 잠깐, 잠깐. 옛날에 분원리 가고 싶어서 이 길 한번 올까 했는데, 아, 진짜 차가 많아서 이렇게 길이 좋진 않네.
이런 왕복 2차선 길로 계속 갑니다. 쭉 조심조심. 민짱님 모시고 천천히 가는 중인데 앞에 두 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올 때 긴장 많이 했지?
두 분이 사라지셔가지고. 네.
중간에 팔당 지나면서인가? 후퇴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네.
저 가면 이제 큰 빵집 있어.
다 지나갔구나.
좀만 더 가면 돼.
이번에 좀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달리다 보니까 runner's high가 왔어.
저희 똘똘 뭉쳐서 가시죠. 여기가 도마치 고개 아니에요?
동아초?
도마치 고개?
모르겠는데?
덥다. 슬슬 더워진다. 패딩, 아, 진짜 덥겠다. 어떡해. 민짱. 민짱. 너무 안쓰러워 보이는데 미안해요. 너무 어려운 <laughs> 코스를 끌고 왔나봐. <laughs> 아, 가셨는데? 여기에서부터 그 uphill이에요.
네.
엄청 센 건 아니고 한 3%? 좀 잔잔한 uphill. 4km 가다가 거기서부터 한 5%? 처음부터 너무 <laughs> 고급 코스로 왔어. <laughs> 네.
저 어쩌다 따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laughs> 와,
아니, 나는 무리라고 생각하지 않아.
와, 어?
약간 맥강님 그쪽으로 가는 느낌이 들어.
어. 맥강님의 파워가 느껴져. 이제 남한산성으로 출발합니다.
아, 지금 이 날씨는 확실히 겨울은 아니네.
지금 11도야.
이게 경사도가 3%라서 그렇게 센 uphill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경기도에 이렇게 긴 7km짜리 uphill이 잘 없으니까 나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슬슬 어둠이 깔린다. 봄인 것 같은 날씨인데 눈은 보이고 뭔가 아이러니해.
겨울 동안 초기화를 조금 피해 보려고 나름 그래도 한 2주, 2주, 3주 간격으로 날씨 요새 눈도 안 내리고 해가지고 자전거 타려고 많이 노력해서 최근에도 지지난주인가 지난주에 한번 탔고 해서 저는 그렇게까지 지금 초기화가 느껴지진 않는데, 그렇다고 뭐 작년에 10월 정도 체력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붙어서 아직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두 분은 베로니랑 우리 연대장님은 11월에 저희 시즌 오프를 했는데 왜 초기화가 없지? Climb 떴다, climb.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라고?
너 연기하지 마. <laughs> 어? 연기하지 마. 힘든 척 연기하지 마. 경사도 근데 3%밖에 안 돼. 우리 민짱 왜 안 오지?
MTB로 로드 타기 힘들다.
조금 천천히 갈게요, 저는.
아니야, 쉬어, 쉬어, 쉬어. 물 좀 마시고.
무릎에 무리가 좀 많아. 자전거 그냥.
아, 내 거야, 기대, 괜찮아, 괜찮아.
자전거 버렸다.
무릎이 원래 좀 안 좋았었어요?
그 안 좋아도 오른쪽이 좀 그랬는데 오늘 왼쪽이 그래.
저기 가서 앉아서 쉬어, 앉아서.
아, 왼쪽이. 아,
숨찬 거보다 이제 힘이 드네. 그래서 아까 중간에 에너지젤 하나 먹었어.
뭐 먹는다고요?
면포동에서 도너츠랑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말아가지고.
아, 그렇지. 이거 uphill만 이거 올라가면 다 온 거야.
아, 저 차만 보내.
아, 그래?
이거 최악인데?
아, 안 눌렀어?
기록이 날라갔어.
아!
아니요, 35.
오늘 운동이 없어졌네. 고! 와, 좋다. 업힐 전용 코스 같아. 아, 성곽이 보입니다. 남한산성 성곽.
En
진짜 높다.
너는 왜 초기화가 없지? 어? 너 원래 탔지? 어? 야, 말이 안 되잖아. 너 왜 초기화가 없는 거지?
그냥 헬스장만 좀 다녔을 뿐인데.
어? 아니, 초기화가 살찌는 거에 제일 큰가 봐.
그러니까 나는 체중 유지하는 거는 좀 노력했지.
어? 너 유지가 됐지? 난 3kg 올라갔는데. <laughs> 야, 여기 면도포구? 저 도너츠, 생도너츠 먹자.
생도너츠가 맛있대?
어.
그럼 먹어야지.
원래 꽈배기는 설탕 많이. <laughs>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와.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마무리로 하나.
되는 안주도 싸야 돼. <laughs> 자, 여기는 풍경이 되게 한국스러운 것 같아. 시간여행 온 것 같아, 시간여행. 근데 여기 자전거 타고 올 줄이야. <laughs> 이제 갑시다. 들어가시죠. 초기화도 없는 멸치. 네?
아, 초기화 왔다니까. 엉덩이 초기화 왔어. 엉덩이. 엉덩이 지금 무지하게 아파.
Pensando en ti con alguien más me saca del borde, porque siempre serás mi chica, lo sabes. Tú lo sabes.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허벅지가 찔찔찔해.
네?
아까 처음에 아이오 올라갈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네. 이분은 초기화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초기화가 뭐예요?
초기화가 뭐냐고.
뭐 저는 초기화가 없습니다. 늘 초기.
걔는 로드로 바꾸고.
고생했어요.
이제 다음 라이딩 홍천?
다음 라이드. 오늘 저희 60km에 획득고도 500에 멧돼지 코스 잘 탔고, 다음에 <laughs> 우리 다음 라이딩에서 또 만나요.
홍천에서.
홍천에서. <laughs>
Espero que lo escuches algún día.